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입니다. 주께서 마음이 견고한 자를 편안하고 편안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그렇습니다. 피루에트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뭐 별로 많이 들어본 단어는 아니죠. 근데 피루에트라는 그 단어는 발레리나와 현대 무용수들이 하는 그 우아한 회전을 뜻하는 말입니다. 돈다는 말이죠. 어떤 분이 어렸을 때 현대 무용 수업에서 피루에트를 하는 것을 아주 좋아해서 머리가 어지러워서 바닥에 쓰러질 때까지 계속 빙빙 돌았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균형과 제어를 유지하기 위해서 배운 기술이 또 다른 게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spotting이라는 단어예요. 이 spotting이라는 것은 한 바퀴를 돌 때마다 눈을 한 곳에 맞추는 거예요. 한 지점을 정해두는 것입니다. 이분이 피루에트를 우아하게 마무리하는 데는 그 초점이 하나만 있으면 됐답니다. 우리는 모두 살면서 많은 우여곡절을 겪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문제에만 초점을 맞추면 막닥뜨리는 것들이 감당할 수 없어 보이고 또 어지럽게 하고 비참하게 쓰러지게 만듭니다. 성경은 우리가 한결같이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두거나 집중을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편안하고 또 편안하도록 지켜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 완전한 평화는 삶에 아무리 많은 전환점이 있도록 해도 문제와 시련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평온할 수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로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의 눈을 고정시킬 수 있는 궁극적인 그 점입니다. 곧 영원한 반석이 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공부하면서 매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한평생 우아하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요즘 어떤 문제들이 있나요? 지금 겪고 있는 시련에 대해서 하나님은 성경에서 어떤 말씀을 하시나요? 사랑의 하나님, 매일 부닥치는 문제에만 집중하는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을 정복하신 하나님이 우리들의 시련보다도 더 크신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 감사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눈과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오늘도 도와주시옵소서. 아멘.